인생을 사는 중에 한때는 당당한 갈대와 같이 우리의 모습이 화려할 때가 있죠. 성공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빨리 진급합니다. 가정이 평안합니다. 젊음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보고 부러워합니다. 당당한 갈대죠. 그러나 어느 날 모르게 그 갈대가 상하고 그 다음에는 꺾여버립니다. 여러분 가운데 상한 갈대와 같은 모습이 자기 신세라고 생각되는 분 계세요? 등잔 위에 꺼져가는 심지, 무엇입니까? 죽음 직전이에요. 죽음 일보 전이에요. 소망이 별로 없는 존재예요. 상한 갈대와 같은 사람들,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사람들, 우리 중에 없잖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울고 있습니다. 어쩌면 실컷 울고 싶은 곳을 더 찾아가고 싶은 마음의 충동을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릅니다. 마태복음 12장 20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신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상한 갈대와 같은 우리를 보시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울지 말라고요. 내가 네 눈물을 씻겨주겠다고요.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를 보시고 주님은 우리 등에 손을 얹으시고 속삭여 주십니다. 울지 말라고요. 내가 너를 위로해 주겠다고요. 이 세상에 살 동안 울고 있는 우리를 주님이 울지 말라고 하시면서 위로하시는 방법이 무엇인가? 히브리서 4장 16절이 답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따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도울 수 있는 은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항상 필요를 따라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의 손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좋으신 우리 주님은 울고 있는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소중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울지 말라고 하신 다음 우리의 문제가 어디 있는가를 아시고 때를 따라 필요한 은혜를 그때그때 적절하게 허락해 주시면서 우리의 눈에 눈물을 씻겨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눈물의 나날을 보내시는 분, 그 눈물 주님이 귀중히 여기시는 것을 꼭 믿고 주님 앞에 나가세요. 주님 앞에 나가세요. 그리고 울지 말라고 하시는 주의 음성과 위로를 들으세요. 그리고 절대 낭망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광스러운 내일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눈물 없이 하루를 살 수 없는 험한 세상입니다. 주님도 세상에 계실 때 눈물을 자주 흘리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눈물을 흘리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눈물을 주목하시던 주님, 그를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위로하시던 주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거룩한 성도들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위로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은혜로 위로하셔서 우리가 이 세상 살 동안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